세종 한번 얼굴 보여줘야지. 어, 출발. 어, 출발.
Under the sun we can dance like yeah. 어디든 가지 너가 부를 때. If you wanna come with me 내게 말해줄 거지. 그럴 땐 불러 sing it like oh yeah. 너와 함께 있으면 feel like oh yeah. Call me if you want me feel like oh yeah. 너와 함께 있고 싶어 everywhere is oh yeah. 그녀들이 말해 얘네 눈빛이 너무나도 싫대. Okay don't worry my friends 벗어던져 너를 가린 sunglass. Baby, it's okay yeah we don't need a sunglass. Baby, don't worry 남의 눈치 안 봐버려 my sunglass.
Who really want, who really want my party. 가기 전에 sunglasses 가져가야 돼. 난 눈이 작은 게 내 유일한
예? 아, 편하게 까면 되나요, 그냥?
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이게. 아, 저 8개 들어있네요, 진짜.
아니, 진짜 크다.
엄청 큰데?
와, 양 장난 아닌데?
색깔이 너무 무서워.
아, 진짜 개 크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나 오늘 저녁에 그 저거 감자탕 먹으러 가거든요.
대리님이?
응.
제가 따라가서 찍어야 돼요?
와이프가 유튜브에서 본 게 있대요.
응.
감자탕 소나 중짜를 시키는 것보다 탕으로 1인분 나오는 거 있죠.
응.
그게 더 싸대요. 왜냐면 밥이 공짜니까.
음. 그거 적혈구 파괴돼서 안 돼.
사이버펑크 시대가 오면 몸을 기계로 바꿀라 했는데 그것도 못하고 죽게 생겼네.
너 죽으면 이 컵라면 내가 가져와도 돼?
아니 뭐 이어서 우리 나이에 사랑이 소꿉놀이는 아니잖아.
예, 감사합니다. 가자. 아, 너 안 나왔지? 미안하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예뻐요.
이거 이 사람 진짜 너무 착하다. 땀 흘리는 거 봐.
이건 진짜 땀 뻘뻘 흘리면서 이건 레알이다.
우리 지수가 그랬던 것 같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예뻐요.
일본인이신 것 같아.
어우.
나 남자야.
양심이 있으면 넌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넌 써야 돼?
나는 안 써도 되지.
왜?
너는 왜 안
아니 나는 빠질 머리가 없는데.
어, 근데 아, 너 머리가 고기 이걸로 뒤집으면 손 뜨거워 안 뜨거워?
쓰는데? 야, 숯불이지. 아, 둘 다 해.
둘 다 사야 돼. 세트야, 세트.
세트야, 이거.
이거 다시 넣어놔 씨발아.
아, 근데 불 붙이려면 이거 토치 필요해.
석쇠 필요해 안 필요해? 야, 고기 편하게 안 먹을 거?
아이 씨팔 진짜.
다이소 가서 막걸리 잔 하나 사.
막걸리 잔?
씨발 가기 전에 파산하겠는데?
김치찌개 끓일 거지 우리.
야, 존나 맛있겠는데?
맛있겠다.
학생들 이거 고기 한번 봐볼래요 이거? 이거 이 정도면 괜찮아요? 이거 담아드려 이거.
새끼야, 이거.
혹시 연세가 혹시 어떻게?
아, 고등학교.
아, 고등학생.
고등학생이요? 어. 다시 오네?
응. 같이 가.
고기 잘 먹었어요.
아 그래요. 잘 가고요. 나중에 한번 봐요. 그럼 혹시 고맙다면은 제가 이 취미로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
네.
구독 한번 해주면 참 고마울 것 같아요.
어떤 이름이 어떻게?
이 세종 큐의 다이어리 침 나올 거예요.
세종 큐의 다이어리.
세종 큐 큐 이응. 안녕하세요.
어디든 가지 너가 부를 때. If you wanna come with me 내게 말해줄 거지. 그럴 땐 불러 sing it like oh yeah. 너와 함께 있으면 feel like oh yeah. Only if you make feel like oh yeah. 너와 함께 있고 싶어 everywhere is oh yeah. 그녀들이 말해 얘네 눈빛이 너무나도 싫대. Okay don't worry my friends 벗어던져 너를 가린 sunglass. It's okay yeah we don't need a sunglass. Don't worry 남의 눈치 안 봐버려 my sunglass.
Who really want, who really want my party? 가기 전에 sunglasses 가져가야 돼. 눈이 작은 게 내 유일한 컴플렉스. 내 키는 어차피 깔창 가리면 돼. 진짜 이해가 좀 안 돼. 지금 걸 보면 아저씨의 원필. 근데 사진 찍으면 왜 나오냐고 public. I'm only background.
세종 한번 얼굴 보여줘야지.
나 계속 쭉 던져
출발.
혹시 you know what I feel 가시방석 할거 없어서 안주만 다 처먹어.
왜 그래?
네가 가여놓고 왜 나한테 그래.
야. 씨발.
없어서 참 다행이야. 나 이렇게.